아이비 제라늄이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. 아이비 제라늄 꽃대랍니다. 꽃망울입니다. 돼 있고 여기도 있답니다. 아이비 제라늄 꽃망울입니다. 아이비 제라늄 색상이 참 예쁘죠? 너무 이쁩니다. 공중거리 해놨어요. 저희 집 알리, 알리움 밭입니다. 알리움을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요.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공 모양으로 보라색으로 핀답니다. 이거는 알, 어, 뿌리가 구근이 주먹만 해요. 주먹만 하고요. 요 옆에는 새끼, 새끼를 요렇게 심었답니다. 요 작은 거는 올해 꽃이 안 피고요. 이 큰 아이들만 꽃이 필 거랍니다. 하우스 옆에 겨울에 심어줬더니 이렇게 많답니다.
노지에 심은 건 이제 조금해요. 조금해서 이 하우스 옆에다가 이렇게 심었답니다. 양지꽃이 활짝 폈습니다. 이렇게 요맘때 계속 피고 지고 하는 야생 양지꽃이랍니다. 매년 요 자리에서 피고 지고 합니다. 양지꽃 그냥 땅에다가 심어놨어요. 이렇게 한 포기가 이렇게 많답니다. 잎사귀는 딸기나무 같지만 이름은 양지꽃입니다. 미니 아주가랍니다. 미니 아주가가 이렇게 예쁘게 폈답니다. 사진으로 봐서는 좀 이렇게 연보라로 나오는데요. 진짜 보면은 진한 보라색입니다.
한 포트 사다가 심은 게 지금 이만큼 이렇게 많이 퍼졌어요. 이웃에 나눔도 하고 지금 많답니다. 이 풀을 이기는 지피식물이랍니다. 동백꽃나무가 꽃이 활짝 폈어요. 이제 만개를 했답니다. 이렇게 저희 집이 겹동백꽃이랍니다. 겹동백꽃나무가 이렇게 꽃을 다 피우고 있어요. 벌써 꽃이 져서 툭툭 떨어지고 있네요. 음. 아직 몽오리 진 것도 있답니다. 음. 올해는 조금 늦게 피어가지고 꽃을 늦게 보고 있답니다. 저희 집에는. 또 아직 피를 이게 화분에 벌써 이렇게 툭툭 떨어져 있네요. 내년에나 봐야겠어요. 동백꽃도. 오토바이가 지나가네요.
저희 집에 금귤나무랍니다. 금귤이 여러 개 달렸다가 따먹었어요. 따먹고 여기 네 개가 남았네요. 금귤이랍니다. 요 꽃 피면 얼마나 향이 좋은지 몰라요.